이게 소리가 들리나?
안녕하세요. 영상 제작을 위해 구매한 두 번째 녹음기 소니의 PCM-A10입니다. 먼저 줌의 H1N을 두 개 구매했는데 좀 좋은 거이자 그리고 가격 차이가 나는 두 제품은 어떻게 다른가 한번 파악해보기 위해서 구매했습니다. 일단 이름이 PCM-A10, 그리고 앞서 구매했던 h1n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숫자를 읽는 방식이 다릅니다. h1n, h1n이라고 읽지 않죠. 그리고 소니의 PCM-A10은 A10이라고 하지 않고 A10이라고 합니다. 이런 비슷한 것을 우리 자동차 이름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기아 자동차의 K5, K7, 르노 삼성 자동차의 SM5, 이런 차들은 숫자를 영어로 읽죠. K5, K7, SM5라고 읽지 않습니다. 반면 메르세데스 벤츠의 E200이라는 차량을 우리는 E200이라고 읽지 E200라고 읽지는 않거든요. 마찬가지로 녹음기에도 적용을 해봤을 때 PCM-A10은 숫자 10을 한글로 읽기 때문에 좋은 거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외관은 굉장히 예쁩니다. 사람 얼굴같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상부에 마이크가 있고 전면에는 큰 디스플레이, 그리고 버튼들, 왼쪽에는 홀드 버튼, 파워 버튼, 그리고 SD 카드 슬롯이 있고요. 마이크 입력 단자까지 있네요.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 리허설 버튼, 그리고 USB 버튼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3.5파이 이어폰 잭과 USB 단자가 있고요. 뒷면에는 삼각대 꽂을 수 있는 것이 있고요. 녹음을 켜면 불빛이 나서 시인성이 아주 좋습니다. 생긴 게 약간 바가지 머리 가발 쓴 사람 같아요. 자, 여기 가발을 벗겨주면 좌뇌 우뇌 같이 생긴 마이크가 나오는데요. 마이크가 H1N과는 다르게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두 개의 마이크가 교차되어 수음하는 XY 크로스 방식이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입체감을 느낄 수 있는 수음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빼빼로 11자가 있는데 이것은 사람 목소리 인터뷰나 적절한 거리에서 사용할 때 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와이드 형태의 마이크 세팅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넓은 공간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들을 수음할 때 용이하다고 합니다. 일단 이게 된다는 것 자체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어플을 이용해서 녹음하고 소리 레벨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멀리서 녹음기를 고정해 놓고 사용하는 경우나 마찬가지로 손이 닿지 않는 곳에다 두고 끄고 켜고를 반복해야 하는 경우 등에 굉장히 용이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 거리는 최대 10m까지 스펙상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실전에서 사용해 본 적은 없습니다. 녹음 형식에는 이제 linear PCM 방식, MP3 방식 모르겠습니다. 이 PCM-A10만의 편의 기능이라고 한다면 저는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USB가 내장되어 있다는 거. USB가 내장되어 있다는 것은 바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녹음된 파일을 컴퓨터로 옮겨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귀찮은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 내장 메모리입니다. 내장 메모리가 무려 16기가나 제공이 되는데요. 어떤 형식으로 녹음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충분한 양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세 번째는 다른 녹음기도 마찬가지지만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서
에어팟을 사용하는 우리가 바로 수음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계속 언급했던 줌의 H1N과 비교했을 때 이 사실 H1N이나 이 제품이나 녹음기 제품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보급형인 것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깔끔한 디자인과 귀여운 바가지 머리를 가지고 있고요. USB 내장 형태와 내장 메모리 16기가가 지원된다는 거, 그리고 어플을 이용해서 원격에서도 조정이 가능하다는 것은 저는 기왕 사는 거 PCM-A10을 추천합니다.